네, 안녕하세요. 윤정입니다. 오늘은 떡볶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재료는 이 그릇들과 이거 만들었어요. 그릇들과 레진, 아이고, 그 다음에 천점이 필요하고요. 천점 미리 떼놨어요. 이 종이와 이쑤시개가 필요해요. 그릇도 필요하고 칼도 필요하고. 일단은 천점에서 동, 기둥 모양 만들어주세요. 기둥 모양 만들어주시면 이 정도 되고요. 되는데, 음, 되는데 이것을 잘라줄게요. 아, 왜 이렇게 안 되니 너. 네, 이거 비, 달침님처럼 비슷하게 해줄게요. 비슷하게. 어.
오빠 또 어디 봤다.
에, 아, 오늘 조심해야겠어요. 손톱까지 잘릴 뻔했어요. 네, 조심해야겠군. 네, 요거는 알파 문구에서 육백, 구백 구십 원? 그 정도로 샀고요. 이렇게 잘랐어요. 잘랐는 거, 잘랐는데요. 이것을 종이 위에 올려주셔요. 전 달치님이 너무 부러워요. 네, 만들기도 잘하시고 구독자도 많으시고. 달치님이랑 뭐니뭐니 해도 다른가 봐요. 푸른하늘님도 달치님처럼 꽤 잘 만드시더라고요. 네, 전 달치님에게서도 팬이지만 푸른하늘님에게도 팬입니다. 제가 제일 좋은 점은요, <coughs> 푸른하늘님과 같은 도마를 사용하고, 아니 도마를, 밀대를 사용하고 있어요. 음. 네, 보여드릴게요. 안 믿길 수도 있으니까. 여기요. 네. 이거 아이도우에서 구입한, 아이도우 거기 파는 데서 구입한 거고요. 아이, 음, 지금 할게요. 음, 제가 지금 뉴스 한번 봤는데요. 음, 거기 북극 쪽에 얼어, 그거 얼음이 녹아가지고 펭귄도 위험하고 북극곰도 위험한 상태래요. 레진이 아깝구려. 이제 레진 안 사용하는 걸로 써야 되겠어요. 레진 너무 아까워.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제 이쑤시개로 이걸 섞어주시고 빨강색 아크릴 물감 준비해주세요. 에? 빨강색, 빨강색. 아, 빨강색 어딨니? 음. 저는 빨강색이 다 써서 다홍색으로 하도록 할게요. 다홍색. 네, 이것을 섞어주실게요. 그 밖에 혜영양과, 음, 혜영양님과 다른 님도 잘, 되게 잘 만드신다고 하고요. 이렇게 섞었고요. 이것을 다 떡볶이 거기 소스 안으로 넣어주세요. 이거는 달치님 출처로 할게요. 제가 생각해놓은 것도 있지만은 거의 달치님이 하신 거라 달치님으로 할게요. 출처.
장병에게는 전투 의지를 각인시키고 국민에게는 안보의 소중함을 깨닫게 하는 안보 교육장으로 활용됩니다.
천안함 용사들의 고귀한 호국정신이 되살아나 안보의식과 조국
뭐지? 이 조용함은?
고취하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네, 이것을 그릇에 담아줄게요.
최근 인터넷 홈페이지에서 사흘 전에 신청하면 천안함 전시시설을 누구나 관람할 수 있습니다.
그릇이 너무 큰가? 떡볶이들을 그릇에 담아줄게요.
해군은 관람객의 편의를 위해 내년 상반기 천안함 선체 옆에 기념관을 추가로 지을 예정입니다.
떡볶이가 너무 적, 너무 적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석수입니다.
이런 집에서 아무도 안 사먹겠죠?
계속해서 군 관련 소식 하나 더 전해드리겠습니다. 올 한 해에도 팔백여 명의 육이오 전사자 유해가 발굴됐습니다.
아, 육이오 싫다.
오늘 합동 봉환식이 있었습니다. 이하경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네, 레, 부족해서 레진을 더 사용해야 되겠어요. 제가 레진을 새로 거기 조그만한 마을로 새로 산 걸 잘한 것 같아요. 제가 조그만한 마을 걸로 안 샀더니 그게 성공하지 못했어요. 네. 돈도 많이 쓰는데 억지나 억울하든지.
삼만 분은
돈은 칠천 원 좀 들었지만은 산 걸 잘한 것 같아요.
묻혀 계신 것. 그분들을 국가 이름으로 모시는 것은 당연한 국가의 의무입니다.
발굴된 국군 전사자 유해는 모두 구천육백여 구.
네.
가운데 백삼십일 신원이 확인돼 가족의
아까랑 비슷한 색이죠?
신원 확인율이 일 퍼센트대에 불과한 건 현재 확보된 유가족들의 디엔에이 이만 구천여 개로
네. 이것을 떡볶이 위에 올려주세요. 소스.
채취 기간을 두 번 이상까지 확대해
어, 냄새가 장난 아니다.
국군 전사자 전원의 유해를 찾을 때까지 발굴 사업을 이어갈
네. 잠시만요. 어, 네, 육 분인가? 그 정도 됐네요. 네, 올려주시고요.
안녕하십니까, 정인입니다. 이기우 경기도 사회통합부지사가 공식
음, 저, 아유.
이 부지사는 오늘 남경필 경기도지사
떡볶이 소스를 올려줬더니
를 시작했습니다.
엉망이 되었어요.
취임식에서 대통과 대화, 지역간 갈등,
엉망. 네, 그리고 샐러드를 레진 좀 남은 거에 섞을게요.
통합을 만드는 데 주력한다고 말했습니다.
네.
이 부지사는 이어진 기자간담회에서
핫토핑이 다 떨어지는 바람에 좀만 더 짜자.
김진표 전 의원의 공약을 도정에 반영하겠다는 뜻도 내비쳤습니다. 남 지사가 추진하는 사회통합부지사는 보건국과 환경국 등 네 개국의 인사권과 예산 편성권을 행사하고 여섯 개 산하기관과에 대한 인사추천권도 갖습니다.
투명한 걸로 해도 되는 거예요. 아, 냄새.
사회통합부지사의 임기는 오는 이천십육 년 유월 삼십 일까지며 연임할 수
아, 너 왜 이러니?
김동양 치안정감이 제삼십 대 경기지방경찰청장에, 정감이 이십팔 대 인천지방경찰청장에 각각 취임했습니다.
음, 오드락 분들은 나왔구나. 내가 여기 조심스레 올려줘.
김동양 경기청장은 오늘 오후 경기청 열린 사무실안에 있는 지휘관이 아니라 현장에서 경찰과 함께 지역 주민을 위해 뛰겠다며 모든 업무에 최선을 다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매달려 있어. 거미줄 같아. 으, 싫어.
윤종기 인천청장은 취임식에서 인천 지역의 특수성을 감안해 국가지방의 치안에 만전을 기해줄 것을 주문했습니다.
네, 음, 네, 죄송합니다.
대책과 선제적 대처에 대한 명확한 입장 표명없이 것만 되풀이해 매우 실망스럽다고 밝혔습니다.
네. 으악! 이렇게 완성이 되었어요.
그러면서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
것으로 보이며 책임과 진정성을 기대한다고 했습니다.
안녕. 굿바이.